아, 오늘은 뭐 하세요? <laughs> 아이고야.
죽지 못해 사네.
<laughs> 뭐, 이 지금 잘하고 계신데 뭘 죽지 못해요. <laughs>
이거는 위는 합사고 밑에는 경심이었는데 어떤 분 건데 투망이 이제 밑이 다 해져서 걸레가 됐어.
음,
못 써. 못 쓴 걸 이제 요 부분에서 요 손 잡는 밑에만 새로 만드는 거예요, 지금 A급으로.
음,
그리고 종전에는 투망을 통째로 다 만들어 놓으니까 투망값은 몇십만씩 하는데 밑만 떨어져 버리면은 이걸 어떻게 수선할 방법이 없는 거야. 통째로 다 버릴 수도 없고 아깝잖아. 그래서 이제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는 것이 이제, 이제는 개량 투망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오래전부터 만들어 쓴 거야. 나도 이렇게 쓰고 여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쓰는데, 그래 이제 뭐 위에는 합사를 했기 때문에 질기고 오래 쓰지. 근데 밑은 그냥 대충 막 쓰는 거야. 막 쓰고 떨어지고 해도 보수를 할 필요가 별로 없지. 왜냐면은 이렇게 이제 이부 같은 경우는 이게 세 번째, 한 번, 두 번, 세 번째네. 보면 숫자가 있어요. 색깔이 여기는 까만코, 여기 희고, 희고, 희잖아. 그런 거 봐가지고는 처음에 요만큼 할 때 한 번 수리하고 또 수리하고 세 번째 수리하는 분 거야, 이게.
음, 음,
나는 알 수 있죠. 그 왜 그러려 그러면은, 이제 이분은 한 개 사가지고 처음에 몇십만 원 샀겠지요. 샀는데, 이제 막 쳤어. 막 째지고, 이건 막 째져 왔는데, 째져 와도 위에는 멀쩡하니까 밑만 달면 되는 거지.
음,
그래서 세 번째 지금 보수해주고 있네요, 보니까는. 이건 뭐, 어디 울산 계신 분인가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색깔 틀리지 봐, 그물이. 요까지는 정 색깔이고, 요 사이에 흰 색깔, 또 경심 한번, 요렇게 있으니까 세 번째 지금 수선하고 있는 중인데, 그래도 위는 멀쩡해, 아직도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지. 그런데 어쨌든 지금 새 걸로 만드는 거야. 새 거 만들고 다시 또, 스트레이트 땡기고, 그 다음 또 마지막에는 코팅하고, 그렇게 해서 물건이 이제 다시 그 사람한테 또 가게 되는데, 얼핏 보면 새 거나 똑같이.
음, 그렇네요. 예.
얼핏 안 봐도 새 거나 똑같아.
그렇죠. 새거나 똑같이. 예.
분별을 잘 못해.
예.
보통 사람들은. 나는 알지만은.
음, 음,
그래서 보면은 이 매듭이 이렇게 매듭 한번 찍어봐.
매듭이 안 매지고 이렇게 돼 있어. 이게 이렇게.
왔다 갔다 하게 됐네.
왜?
예.
요게가 그거는 선이거든. 요걸 맬 수 있는데 매면은 다음에 재작업할 때 다 풀어야 되니까 보통 일이 아닌 거야.
그렇지. 예.
그래서 우리가 그냥 착 잘라버리면은 다시 또 그대로 생기니까 또 연결 안 되거든.
그냥 잘라내면 되겠고.
뭐 나는 지금까지 내 투망은 거의 다 이렇게 되고, 요 부근 사람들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가 워낙 돌이 많고, 돌 많고 자갈 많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수시로 헤어지거든.
그렇지. 돌 때문에 그렇지. 음,
그렇다고 계속 도망할 수 없는 노릇이야.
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당한 비용을 가지고 새 걸 만들고 다시 또 한 1년 쓰다가 또 만들고 이러면은 적어도 몇 번은 싸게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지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투망을 떠도 널리는 코가 없거든. 널린 코는 요까지 끝나.
음,
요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내 아는 그 선배 공장에서 딱 요까지 짜왔지 내가. 짜가지고 요까지만 딱 짜온 거야.
원단반. 예, 예,
이게 한 120cm 정도나 110cm 돼.
음,
그리고 여기 망목은 3cm고, 보통 보면은 요 위에는 3.5cm를 떠요.
음,
위에는. 근데 요거는 3cm야.
음, 음,
비율이 맞진 않지. 한데, 우리는 요 윗부분을 좀 코를 크게 할 수밖에 없는 게가, 그래 빨리 가라앉아. 물빨을 덜 받지.
음,
자꾸 숨으면 안 빨리 나가면 되니까.
음,
이거는 코가 좀 넓게 만들고, 여기 고기 들어가는 부분은 코를 약간 작게 만들어주면은 고기가 들어가도 뭐 치고 나갈 일은 별로 없다고 봐야지.
음,
그래서 뭐 남회장이 말한 이 하이브리드 개량형 투망이야.
음.
개량 투망. 손님들이 좀 생소한 사람들이 엄청나 있더라고. 근데 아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한 1년 동안 막 쓰다가 왔다가 또 해주세요 하고 이제 던져놓고 가.
또 갈아 끼우고.
그러면은 이제 또 해주고 뭐 그런 편이지. 그리고
이게 죽지 못해서 하는 일입니까? <laughs>
근데 요새 일이 너무 많으니까, 일이 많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런데 어쨌든 뭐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식으로 가야만이 이게 그 비용이 적게 들어가.
예, 맞지. 음,
투망은 우리가 알다시피 사실 일회용이거든. 왜 보면은. 왜냐면은 투망을 금방 50만 70만 사가지고 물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.
음,
한 방에 째가 오는 사람도 숱하다니까네.
음.
막 울고 싶지 그런 사람 보면은. 그렇지만 보수가 안 되는 거야. AS가 안 되니까 투망은. 수제 투망 치는 분들은 자기가 다 AS 하잖아 거의.
그렇지. 예.
그리고 이 투망은 팔고 나면 AS 자체가 없잖아.
음, 그렇지.
자기가 다 해야 되니까.
그래 이제 수제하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배우지. 자기가 꼬매는 거 하는데 많이 째져 버리면은 이거는 꼬매지도 못해요. 더 돌이킬 수 없는 거야.
통째로 교체를 해야지. 예.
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적당하지 않겠나 하고 했는 것이 한 개량 좀 만지 한 10년쯤 돼가요. 어쨌든.
경제성의 문제네요. 예. 예, 잘 알겠습니다.
자, 날로.